안녕하세요. 채널 반주원입니다. 자연을 흠뻑 느끼는 매력적인 여행, 캠핑 좋아하시나요? 몇 년 전부터 우리나라에는 캠핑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도시에서 벗어나 여유를 즐기고 맛있는 음식과 함께 힐링을 하곤 하는 것인데요. 추운 날씨를 가뿐히 이겨내는 겨울 캠핑이 특히 유행이라고 합니다. 캠핑의 참맛은 겨울에 느낄 수 있다며 많은 캠핑족들이 산과 강으로 겨울 여행을 떠난다고 하는데요. 캠핑의 시작은 장비 갖추기가 아닐까요? 편안하고 여유로운 캠핑을 위해서는 다양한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너무나도 다양하고 편리한 캠핑 장비들이 놀라움을 자아낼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우리 조상들은 캠핑 과연 갔을까요? 갔다면 어떤 준비를 해갔을까요? 조상들도 캠핑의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캠핑을 위해서 단단한 채비를 갖추기도 했는데요. 조선 후기인 19세기 중엽 선비들의 여행 준비물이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행구건기, 즉 여행에 필요한 물건을 적어놓은 문서라는 것이 남아있는 것이죠. 비상용 약재와 다양한 먹거리와 그릇은 기본이었습니다. 양념할 간장과 된장까지 세심하게 기록하고 챙겨놓았는데요. 베개, 대야 등 세면도구와 침구까지도 빼놓지 않고 챙겼습니다. 캠핑에 대비해서 조상들은 돗자리, 모기장, 벌레를 막는 도구 이런 것들까지 준비했는데요. 이 부분은 정말 세심하고 인상 깊게 느껴지죠. 우리 조상들도 벌레에 철저하게 대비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니 오늘날 캠핑 준비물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차를 끓이는 차 주전자, 그리고 편지지, 휴대용 붓까지 여유와 낭만을 위한 물건도 빼놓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따뜻한 차를 마시며 여행에 대해 기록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마음을 전하는 글을 썼을 그 모습이 눈에 선하게 그려집니다. 장비가 준비됐다면 우리 조상들과 함께 캠핑을 한번 떠나볼까요? 캠핑은 사실 아주 오래전 인류의 모습과도 비슷한 유사점이 있습니다. 집을 짓고 살기 전 이동을 하며 자연에서 숙식을 해결하던 모습과 닮아있기 때문인데요. 대자연에 맞서 살아남기 위해 다양한 도구를 활용했던 역사를 지나 오늘날 캠핑은 하나의 취미생활로까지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과거에서부터 캠핑의 본능이 우리 인간 안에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고려시대의 문인이었던 이규보의 동국 이상국집에도 캠핑과 유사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동식 정자인 사륜정에 대한 내용인데요. 오늘날 캠핑카를 연상하시면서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볼까요?
손님과 함께 동산에다 자리를 깔고 누워 자기도 하고 앉아서 술잔을 들기도 한다. 바둑도 두고 거문고도 타며 뜻이 맞는 대로 하다가 날이 저물면 파한다. 이것이 한가한 자의 즐거움이다. 그러나 햇볕을 피하여 그늘로 옮기면서 여러 번 자리를 바꾸는 까닭에 거문고, 옷, 책, 술병, 바둑판 등이 사람에 따라 이리저리 옮겨짐으로 자칫 떨어뜨리는 수가 있다. 그래서 설계하여 사륜정을 세우고자 한다. 사람과 물건 모두 한 정자를 따라 이동하게 되니 어찌 이리저리 옮기는 것을 꺼려하랴. 6명 정도가 머물 수 있는 작은 정자를 만들고 정자 아래 바퀴를 달아서 필요에 따라 이동할 수 있게 설계했다고 하는데요. 어떠신가요? 이규보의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정말 놀랍지 않은가요? 조선 후기의 실학자였던 서유구의 임원 경제지에도 흥미로운 기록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경치를 가려서 택한다는 의미를 가진 택승정이 바로 그것인데요. 휴대용 이동식 정자로 오늘날 텐트와 그 기능이 대단히 유사했습니다. 나무 기둥과 장막을 사용해서 성인 남성 한 명이면 가뿐하게 옮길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경치가 좋은 곳에 쉽게 머물 수 있는 이동식 정자였던 셈이죠. 자연이 아름다운 교회나 저녁 달 밝은 마당, 택승정을 세우고 풍광을 즐긴다. 제압에서 휴대용 술통, 생황, 호를 챙기고 술잔, 젓가락과 접시를 꺼내 술을 마시며 그 운치를 더한다. 멋있는 자연과 맛있는 음식을 어디서나 즐긴 풍류의 민족 우리 조상님들. 우리 조상들의 창의력이 또 한 번 놀랍게 빛을 발하는 순간이죠. 먼 곳까지 캠핑을 가긴 어렵지만 운치를 즐기고 싶을 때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추운 겨울 지금의 우리처럼 야외에서 바베큐 파티를 즐겼습니다. 조선 후기 실학자들을 중심으로 열렸던 난로회가 바로 그것이죠. 겨울의 추위를 맞고자 따뜻한 화로 앞에 둘러앉아 음식을 즐겼던 모임인데요. 휴대용 화로인 제로에 숯불을 피우고 고기를 구웠습니다. 구이에 사용한 불판은 전립투라고 불렀는데요. 전립은 조선시대 무관이 쓰던 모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모자를 뒤집어 놓은 것과 비슷한 모양의 그릇을 사용한 데서 유래가 된 것인데, 움푹 파인 가운데에는 국물과 야채를 넣어 끓이고 가장자리 평평한 부분에는 고기를 구웠다고 합니다. 역시 우리 조상님들 드실 줄 아는 분들이죠.
즐기는 음식을 섞는다라는 의미를 가진 한자 골을 붙여서 전립투골이라고 부르기도 했는데 오늘날 우리도 흔히 먹는 전골로 이어진 음식이 바로 이것입니다. 설화멱이라는 음식도 즐겼다고 하는데요. 눈이 오는 겨울밤 술안주로 좋은 연하고 맛이 있는 고기, 소갈비나 염통을 기름, 마늘, 생강, 간장으로 살짝 양념을 해서 화로에 치 구워 먹는 음식입니다. 고기가 반쯤 익으면 눈 속에 잠깐 넣었다가 찬물에 싹 담가서 다시 빼어 구웠다고 하는데요. 겉이 타지 않고 부드러운 고기 맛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조선의 왕이 난로회를 즐긴 기록도 전해지는데요. 홍제전설을 잠시 살펴볼까요? 정조가 1781년 겨울 밤늦게 일하는 규장각 승정원 홍문관의 유생들을 불러 난로회를 열었다. 탁자 가득 좋은 술과 안주를 내려 마음껏 즐기도록 하였다. 정약용은 고기를 먹으며 이렇게 감탄했다. 임금님이 신하들을 위해 진수성찬을 내리셨으니 청빈한 선비의 입이 황홀하여 놀라지 않을 수가 없구나. 타닥타닥 화롯불 타오르는 소리가 마치 귓가에 들리는 듯한 조상님들의 캠핑과 먹거리. 요즘도 캠프파이어에서 불멍을 즐기곤 하죠. 불멍과 캠핑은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또 하나의 역사로 누구에겐가는 기억될 겁니다. 맛있는 음식도 따뜻한 불도 반갑지만 함께 추억을 나눌 수 있는 사람 사이의 따뜻한 온기가 캠핑을 즐기는 진정한 이유 중 하나가 아닐까요? 채널 반주원도 포근하고 마음의 위안이 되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해주신다면 엄청 감사하겠지만 자유이십니다. 오늘도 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했고요. 여러분께서 알고 싶은 혹은 이런 주제는 한번 다뤄보면 어떨까요? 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가능한 선에서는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했습니다.